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롬프와 미래보더들의 미임수경.
고 윤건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리프트 발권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리프트 발권 방법이요?
네.
아, 근데 우리 혹시 리프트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네.
네.
윤건영 씨.
아, 리프트란 이제
<laughs>
예?
슬로프 아래에서 위쪽으로 이제 사람들을 실어 나르는 의자입니다.
아, 이동수단.
네, 이동 수단입니다.
이동수단. 아. 자, 스키장에 혹시나 이런 분들 계세요. 이제 우리가 놀이동산으로 비교하자면, 예, 입장료가 있잖아요, 입장료.
네.
예, 근데 스키장에도 입장료가 있나요, 없나요?
입장료. 스키장 입장료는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관광해도 되나요?
그렇죠. 그냥
네.
그죠? 눈 구경 괜찮죠?
구경만 하셔도 돼요.
네.
눈 만져도 되죠?
네.
아, 예.
만져도 됩니다.
네.
예.
눈사람도 만드셔도 되고요.
눈사람 만져, 예.
눈싸움 하셔도 되고요.
눈사람 하셔도 되고요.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본격적으로 리프트 발권하러 가보죠. Go go.
네, 가보실까요?
설명해 주세요. Go go go.
저쪽입니다.
어느 쪽으로 갑니까?
그렇죠.
예. 발권 방법 첫 번째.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첫 번째.
네.
슬로프 운영 시간을 필히 알고 오셔야 한다는 겁니다.
아, 슬로프 운영 시간.
네.
네.
그러면 그건 확인을 어디서 하잖아요?
확인은 홈페이지 찾아보시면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홈페이지에서. 아, 홈페이지. 그 시간을 알고 와야 되는 이유가 뭔가요?
내가 10시에 왔어. 근데 오전권 12시 반까지야. 그러면 아깝잖아.
아, <laughs> 그렇구나.
아깝잖아.
가격은 똑같은데.
네.
그렇죠.
아, 그렇게 되는군요. 그러니까 아니요.
그렇게 타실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용 시간을 알고 와라.
그렇죠. 효율적으로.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다 이거죠.
네.
예, 알겠습니다.
두 번째.
두 번째.
내가 오전에 타러 왔어요.
예, 예.
근데 오후도 타고 싶어.
예.
그럼 따로따로 끊지 말고 주간권에서 통합으로 끊으시면 돼요.
그렇죠. 아, 따로따로 끊으면 비싸니까 통화권이 있는 건가요, 그럼?
비싸니까. 그렇죠. 있죠.
통화권이 어떻게 크게 두 종류인데.
크게 두 종류. 오전 오후 합쳐서 주간권.
주간권, 오야권.
오후 야간 합쳐서 오야권.
아, 그렇게 구매하면 좀 더 효율적이다.
네.
그렇죠.
예. 그리고 또 다른 효율적인 방법.
다른 효율적인 방법은
예.
뭐 있지?
예.
할인입니다.
할인.
예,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할인이 있는데요.
예. 예. 정상가로 사면 안 돼.
디스카운트!
<laughs> 예. 할인하는 방법.
할인하는 방법은 홈페이지에 가입을 한다거나 아니면 쿠폰을 발행받는다거나 아니면 요새 많이들 쓰시는 credit card 이용하시면 많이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예. 카드. 크레딧 카드. <laughs> 아, 그러면 홈페이지에 있는 정보를 보시고 할인권을 이용해서 구매하시면 더 효율적이라는 거죠?
꼭 보시고, 네,
그렇죠.
아, 확실히 효율적입니까?
확실히 효율적입니다. 남는 돈으로
예.
밥 사 먹어요.
케밥?
<laughs>
케밥, 케밥.
케밥?
케밥 사 먹으면 됩니까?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팁으로 넘어가죠. 다음 팁으로.
다음 팁으로 넘어가자!
집으로 보자. <laughs>
자, 발권을 받았습니다.
<laughs> 발권을 받았습니다. 자, 발권 받으면 끝나는 건가요?
네. 아니죠,
아니요.
아니죠.
여기서. 네.
그럼 세 번째 팁, 세 번째.
세 번째 팁. 다른 방법. 그렇죠.
다른 방법이 왜 필요한 거죠?
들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비싸게 발권을 받았는데 이거 착용 방법을 몰라서 잃어버리시는 분들이 간혹
리프트권인데 보여줘야 돼요. 그렇죠.
아,
계세요.
그리고 잘못
타다
그죠?
따시는 분들도 있어요.
예, 그죠.
간혹가다.
보면은 이렇게 생긴 거 아주 많이 바닥에 깔려 있어요.
<laughs> 아, 그 슬로프에 깔려 있는데 이거 착용 방법을 제대로 아셔야 된다 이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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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 착용을 하는 거죠, 근데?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 되잖아. 지갑에 넣고 다니면 되고.
계속 리프트 탈 때 보여줘야 되는, 꺼내서 보여줘야 되잖아요.
아, 그렇죠. 난 발권 받은 사람이다.
네.
그렇죠.
이걸 보여주셔야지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당당하게 나 발권 받았다.
착용 방법은 이제 스키장마다 이제 리프트권 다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리프트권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아, 예. 예. 아, 리프트권 뒤에 자세하게 나와 있다.
네, 보이시나요?
예, 보입니다.
여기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혹시라도 응급 상황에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patrol 번호가 나와 있어요.
예. 예. 아, 응급요원을 부를 수 있는 긴급 전화번호가 나와 있다 이거죠.
그렇죠. 예.
그 두 가지를 아시고 착용하시면 된다 이건가요?
네.
네,
네.
아, 그러면 팁까지 다 끝난 건가요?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근데 하나 더 있잖아. 이거 뭐 아무데나 달면 안 되잖아.
그렇죠.
달 때 어디다 달아야 돼요?
달 때
잘 보이는 곳,
잘 보이는 거.
잘 보이는 곳, 잘 안 떨어지는 곳.
잘 안 떨어지는 곳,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있잖아. 그거 뭐.
여기 요런 데다 다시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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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아, 그러니까 얼굴 주위에 달지 마시고.
<laughs>
리프트 발권 방법 끝난 거죠?
네.
네,
예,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 소개해 주시고요.
네.
네.
자, 우리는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올 시즌은 롬프와 함께 용평으로! 와!
용평으로!
<laughs>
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따라와. 자, 슬레이트. 자, 오늘,
오케이.
오늘은 <laughs> 오디오 겹쳤어?
응? <laughs>
롬파 비로보다 <laughs> 다시요.
자, 발권 방법.
발권 방법을 왜 설명해줘?
아, 스키장 리프트 건마다 다르다고 얘기해줘. 죽을 것 같아.
<laughs>
오케이. 자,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 너무 인사했는데? <laughs>